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멘탈 전도사 천만쌤입니다. 어느새 또 오전 시간 다가왔네요. 어떻게 편안한 시간 보내셨는지 모르겠어요. 새벽에 좀 쉬다가 또 차 한잔 마시고 또 여러분과 또 즐거운 영상 한번 또 제가 또 전달할 테니까 편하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미국장 보니까 다우 쪽은 좀 빠지는 것 같은데 나스닥하고 기술주들이 조금 올랐어요. 요즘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꾸준하게 오르는 모습들이 상당히 좀 흥미롭습니다. 그 나름대로 뭐 산타랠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네요. 산타랠리. 하여튼 산타랠리가 제대로 좀 왔으면 좋겠어요. 연말까지. 근데 국장이 좀 와야하는데 이 국장이 오질 않는 것 같아. 국장은 계속 리스크가 크죠. 오늘 오전 10시 보니까 윤 대통령이 뭐 사과 방송을 하더라고요. 국민 앞에서 사과한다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줬는데 뭐 제2의 그건 없다고 합니다. 계엄은 없다고 하니까 <laughs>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뉴욕 증시의 3대 주가 지수가 혼조세를 보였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마감을 했는데 11월 비농업 부분 이 고용이 기대를 좀 못 돌았습니다. 기대를 좀 못 돌았지만 이 전통이죠. 전통 산업 위주로 매물이 좀 나왔습니다. 우량주는 힘을 받지 못한 것으로 보이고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다우지수는 전장보다 123.19포인트 하락해서 44,642.52의 거래를 마쳤고 S&P 500은 전장보다 15.16포인트 올라가지고 6,090.27, 나스닥은 159.05포인트 상승해서 19,859.77에 장을 마쳤습니다. 나스닥하고 S&P 500이 나란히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했고 장을 마감을 한 거죠. 미국 노동부는 11월 비농업 신규 고용이 전월보다 22만 7천 명 늘었다고 합니다. 시장 예상치는 20만 명 증가를 했고 11월 실업률은 4.2%를 기록을 해가지고 전월치인 4.1%를 상회했는데 예상치에는 좀 부합을 했습니다. 11월 고용 결과를 두고 그 기대를 크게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는 골디락스, 골디락스라고 하죠. 골디락스. 이 골디락스라는 평가가 있어요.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다. 미지근한, 미지근이라고 하는 미지근한 상태. 고용이 골디락스 경제를 가리키면서 기술주 위주로 주가가 강세를 보이죠.
거대 기술기업 7곳을 일컫는 M7의 그 애플하고 엔비디아 하락을 했는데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은 상승했고 아마존, 메타가 2% 이상 올랐습니다. 테슬라는 일론 머스크가 차기 행정부의 수혜를 입을 것이다. 그런 기대 때문에 5% 이상 뛰었어요. 그리고 브로드컴 5% 이상 오르고 어도비 2%, ARM 그리고 2% 이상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네요. 인공지능하고 반도체 관련주들이 상승을 했습니다. 다만 우량주 위주로 구성된 다우지수는 상대적으로 약세더라고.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의 그 CEO죠. 이 피살당했어요. 그래서 감독 당국이 이 보험금 지급 회피 현황을 한번 들여다볼 것이다. 그런 예상이 나오다 보니까 이틀째 5% 이상 떨어졌습니다. 그 필수 소비재, 그리고 제조업 등 이 전통 산업군 위주로도 매도 우위 분위기였다. 매도 우위다 보니까 좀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골디락스 분위기다. 그렇게 보시면 <laughs> 되고요. 그리고 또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는데, 지금 중국 애들이 또 동남아하고 인도하고 상당히 이제 밀착을 하는가 봐요. 응? 중국 인민은 외세의 괴롭힘을 절대 용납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망상을 하는 사람은 14억 중국 인민이 피와 살로 만든 그 철옹성 앞에서 머리가 깨져 피를 흘릴 것이다. 참 과감한데 문장이. 이 시진핑이 2021년 공산당 창당 100주년 기념식에서 했던 말이더라고요. 이 국가원수가 공식적인 연설에서 한 것이라고 생각하기 어려울 정도로 표현이 상당히 거치죠. 거친데 사람들은 이 말이 미국을 겨냥한 것이라고 해석을 했지만 중국이 지금까지 미국을 상대로만 그랬던 건 아니다. 이 전랑 외교로 하죠. 전랑 외교, 늑대 외교로 하는데, 하여튼 중국의 이런 외교 방식은 최근에 수년 동안 한국을 비롯해서 일본, 호주, 인도, 캐나다, 영국 등을 상대로 했다. 그렇게 보시면 되죠. 그랬던 중국 외교가 최근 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다른 나라에 대한 중국의 거친 그 언사가 올 들어선 사례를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다. 응? 그 미국의 그 <clears throat> 샤오유 위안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영국 옥스퍼드 학술지 국제관계 9월에 게재된 논문에 잘가 난폭한 늑대, 그리고 중국이 보다 수용적인 외교로 전략을 바꾸고 있다. 그래서 시 주석은 이런 외교의 단점을 인식해서 지난해 12월 외교 업무에 관한 중앙회의를 계기로 외교 방식을 바꿨다. 최근에 중국은 글로벌 커뮤니티의 개발을 강조하고 있고 협력적이고 이 포용적인 그런 외교 형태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언급을 한다는 거죠.
실제로 최근에 중국은 전투적인 언행보다는 우호적인 몸짓을 내세우고 있죠. 다른 나라들과 교류를 확대하고 있는데 최근에 몇 달간 시 주석이 했던 정상회담은 열 손가락으로 꼽지 못할 정도로 많아요. 시 주석은 지난달 그 모디 인도 총리랑 5년 만에 첫 공식 양자회담을 열었는데 상호 협력 확대를 약속을 했고 같은 달 그 푸틴하고도 만나서 주변국과 다투지 않는 비동맹, 비대립 노선을 걸어갈 것이다, 이렇게 선언합니다. 지난 8월에는 토람 당시 베트남 국가주석 만나가지고 양국을 오가는 고속철도 노선을 만들어서 국경 충돌을 억제하고 교류를 활성화하자, 이렇게 또 합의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네팔은 새 총리가 취임하면 인도를 제일 먼저 방문하는 게 관례였는데 올해 취임한 카드가 그 샤르마 올리 총리인데 이달 2일에서 6일 일정으로 중국을 먼저 찾았다고 하네요. 상당히 좀 중국이 이제 바뀌었다는 겁니다. 그런 점들을 우리가 한번 체크를 해볼 필요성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오늘 나스닥은 0.81% 올랐고요. 나스닥 100 0.92% 올랐습니다. S&P 500도 0.25% 올랐어요. 필라델피아 0.69% 좀 올랐는데 살짝 반등을 했고, 다우지수하고 다우 운송 쪽이 좀 빠졌습니다. 오늘 웃긴 게 엔비디아가 좀 빠져. 지금 뭐 반독점법 때문에 반독점 조사 들어간다. 유로에서요. 반독점 조사 들어간다. 그러다 보니까 좀 빠졌고, TSMC는 좀 약간 조정을 받는 것 같죠? 그동안 좀 올랐으니까. 모처럼 브로드컴이 강한 상승을 보이네요. 5.31%, 179달러 좀 나왔습니다. ASML도 살짝 빠졌고, ASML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빠졌을 때 매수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어차피 이 기업은 독점 기업이야 거의. EUV 만드는 업체가 없잖아요. 많이 빠지면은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AMD 1.96% 빠지고 퀄컴도 0.5% 좀 빠졌네요. 텍사스, ARM, 어플라이드, 마이크론 이렇게 해서 좀 올랐습니다. 대부분 다 올랐어요. 근데 눈에 띄는 상위 종목들이 좀 빠졌는데 그럼에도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올랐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여튼 여러분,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그냥 공부한다는 그 내용으로 참고만 하시고 한번 여러분 스스로가 공부를 하셔야 돼요. 공부를 하시고 종목을 발견하고 발굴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결정하는 거죠. 이 투자를 할지 말지. 그렇게 해야지 뭐 유튜브 이야기 듣고 뭐 주식 전문가 사람 이야기 듣고 뭐 교수 뭐 다양 많잖아요. 애널들 이런 사람들 말만 듣고 일방적으로 투자는 금물이다. 천만쌤의 이야기만 듣고 할 필요도 없어요. 절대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 바보 같은 짓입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그 투자의 근육이 생길 때까지는 잠시 보류하시고 생기면은 그때부터 한번 슬슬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봬요.